의자에서 자고 있는 아롱이를 발견했습니다. 흔들어서 깨우면 일어날 줄 알았는데 잠에서 깼어도 이 자리는 비켜줄 생각이 없나 봅니다. 나 작업해야 되는데. 처음엔 귀찮게 굴어서 비키게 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이악 물고 버티는 꼴을 보고 있다 보니 개빡쳐서 누가 이기나 해보자 라는 식으로 계속 만지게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얼굴이나 엉덩이를 쓰다듬는 건 웬만한 고양이들은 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지금 같은 상황에 별로 의미 없는 만지기 방법이죠. 보통은 뱃살을 만지는 걸 좀 띠꺼워합니다. 발을 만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요. 근데 아롱이는 뱃살 앞에 당당한 고양이이기 때문에 오늘은 얼굴을 좀 많이 만져서 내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얼굴을 만지는 건 고양이들이 좋아한다고 말해놓고 왜 얼굴을 만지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도 지금 생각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어렸을 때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솝우화 중에 햇님과 나그네라는 이야기 기억하시나요? 이야기의 내용을 대충 떠올려 보자면 햇님과 바람이 내기를 하나 하는 내용입니다. 내기의 내용인즉슨 지나가는 나그네의 옷을 누가 먼저 벗기나 하는 문란하기 짝이 없는 변태 새끼들. 하여튼 바람은 강한 태풍을 불어서 나그네의 옷을 벗기려고 했지만 나그네는 하필 추위를 많이 타는 저희 엄마 같은 스타일이라 옷깃을 더 여미게 돼서 옷을 못 벗겼다고 합니다. 근데 햇님은 바로 나그네에게 뙤약볕을 갈겨버려서 따뜻하다 못해 더워진 나그네가 스스로 옷을 벗게 만들었다는 뭐 그런 내용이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양이들이 제 방을 점거할 때마다 갖은 방법을 다 써서 내쫓고 있는 게 벌써 3년째인데 학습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매번 들어와서 이러고 있는 걸 보면 약간 일종의 반골 기질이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억지로 내쫓기보단 햇님처럼 따뜻한 손길로 쓰다듬어줘서 스스로 만족할 때까지 만져주는 중인데 이 새끼는 혹시 만족이라는 걸 모르... 이번 내기는 바람이 이겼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 것도 아마 그런 이유가 아닐까요? 네, 아니죠. 그냥 개소리입니다. 얼마 전 광고 들어온 영상이 있어서 편집한 게 있는데 제가 광고주님의 입맛에 맞지 않는 드립을 친 건지 수정사항이 잔뜩 들어왔습니다. 이제 그거 수정해야 되는데 하기 귀찮다. 나 드립 별로 안 치는 편인데 왜 잘렸지? 첫 광고에서 컨펌 통과 못하고 수정사항을 잔뜩 받다니 벌써부터 무섭다. 이번 수정 다음에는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작사.